안녕하세요. 2025학년도 중앙대학교, 세종대학교 최종합격, 한국예술종합학교 1차 합격한 수액터스팜 23기 선우시우입니다. 사실 되게 기쁠 줄 알았어요. 뭐든. 근데 정말 처음 본 합격이니까 벙찌더라고요. 내가 정말 합격한 게 맞나? 합격을 바라고 달려온 건 맞지만 정말 이게 내 눈앞에 있다고 하니 실감이 안 났어요. 항상 또 뭔가 내년엔 수액터스팜이 있을 것 같았는데 <laughs> 내년엔 정말 이제 학교에 들어가는 거니까 그냥 벙쪘어요. 멍 때렸습니다. 한참 동안. 너 여기 처음 왔을 때 기억해? 지금 너로 인해서 이곳이 조금씩 무너지고 있어. 근데 있잖아, 이그나쇼. 이 사실은 누구보다 네가 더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 바로 지금이 너에게 있어서 아주 좋은 기회야. 떠나줘. 친구? 너한테 친구들이 무슨... 이그나쇼! 넌 지금 죽음에 대한 충동을 느끼고 있는 거야. 앞을 보고 싶다고 했지? 웃기지 마, 너 죽고 싶은 거야. 근데 너 몰라! 네 자신도 여기 있는 친구들도 네가 모두 죽이고 있잖아. 나 지킬 거야. 이곳에. 그리고 네가 위협하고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을. 우리 너무 행복했어. 너무 즐거웠어. 그리고 여기 있는 각자가 각자의 삶을 위해 열심히 투쟁했어. 이그나시오, 네가 오기 전까지. 그러니까 이제 그만 떠나.
어두운 비 내려오면 처마 밑에 하나이 울고 서 있네. 그 맑은 두 눈에 빗물 고이면 아름다운 그이는 사람이여라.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작년 정시? 이제 삼수 정시가 끝나고 이제 사수를 들어가야 할 때 그때가 가장 힘들었는데, 많이 힘들지만 그래도 연기의 본질을 더 찾아나갔던 것 같아요. 합격을 위한 연기가 아닌 정말 나라는 선우시후라는 배우의 연기를 찾아나간 게 가장 많이 힘이 됐습니다. 참 이게 말이 쉽게 안 떨어지는데, 참 조심스러운 말이지만 불합격은 너무 당연한 것 같아요. 입시생한테. 그리고 합격이라는 건 사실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만약에 그 당연한 결과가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여진다면 좀 더 달려나갔으면 좋겠고, 합격을 받다면 불합격을 한 친구들에게 슴슴한 위로를 전하면서 <laughs> 그 친구들도 더 달려나갔으면 좋겠고, 우선 포기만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순간 모든 게 끝이니까 저도 포기하지 않고 달려온 결과를 오래 본 만큼 많은 친구들도 포기하지 않고 꼭 좋은 결과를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사실 저한테 중앙대학교 전략은 없었어요. 3수 동안, 4년 동안 연기를 배우면서 중앙대학교를 올해 처음 써봤거든요. 그래서 어떤 전략이라기보단 그냥 열심히 찍었어요, 영상을. 1차는 정말 열심히 찍었고, 2차 가서도 최선을 다해서 연기를 했지만 너무 전전긍긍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과연 되겠어? 사실 이 마음이 좀 컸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실 시험에 큰 의미 부여를 안 하게 되고 시험장 안에 너무 편안하게 들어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조금 운이 좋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에게 당위대사 적응 방법은 이 중앙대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사실 저는 한여름밤의 꿈에 이지우스라는 인물이 나왔는데 제 타임 친구들이 다 잘생겼더라고요. 저보다 키도 훨씬 크고. 그래서 이거 기회다라고 생각했어요. 이지우스가 한여름밤의 꿈에서는 많은 비중이 있는 인물도 아니고 그렇게 멋있게 비춰지는 인물도 아니다 보니까 오히려 더 희극적으로 많이 접근했습니다. 그래서 음도 엄청 다양하게 쓰고 되게 우스꽝스럽게 제 자신을 많이 내려놨어요. 제가 그래도 가장 접근했던 정말 하나는 일단 본질을 파악하기. 이 인물이 이 대사를 통해서 무엇을 이루고 싶은 것, 또 이걸 어떻게, 어떤 전술로 이뤄낼 것인가, 이걸 되게 다양하게 잘 표현했던 것 같아요. 지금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사연 선생님도 <laughs> 많은 티칭을 해주셨지만 결국 마지막에 해주신 말씀은 재밌게 하고 와였어요. 근데 이 말이 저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되고 가장 입시장, 그 고사장 안에 들어가기 전까지도 저에게 가장 무기가 되는 말이었어요. 그냥 재밌게 하고 와. 그 영화 어벤져스 보면은 캡틴 아메리카가 그 인피니트 워 엔드게임에서 혼자 타노스랑 싸우다가 되게 고군분투하면서 쓰러지는 장면이 있어요. 그때 갑자기 무전으로 전화가 오거든요. 왼쪽 뒤를 봐. 이러면은 갑자기 그 닥터 스트레인지 타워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둥 하고 인물 3명이 나와요. 아마 블랙팬서랑 발키리들이 나올 텐데 딱 3명이거든요. 근데 블랙팬서가 상만쌤 같았고 발키리들이 자연쌤, 지연쌤 같았어요. 약간 저만의 히어로, <laughs> 저만의 구세주. 네, 자연쌤, 지연쌤, 또 상만쌤, 이 스팜이라는 학원에서 저라는 사람의 존재 가치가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제가 쌤들과 함께 1년을 보내면서 이제 대학을 가게 됐는데 배우라는 앞으로의 성장 과정에 저의 깊고 든든한 뿌리가 돼주셔서 감사합니다. 멋진 배우 되겠습니다.